지.
오.
이거는 민어가 아니라 바늘아요, 바늘. 민어 친척 동생. 이것도 맛있어요. 에이구, 민어가 입질하고 올려보니까 민어 이빨 자국이 있네요. 이렇게 물린 자국이 있어요. 다시 캐스팅 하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속절없는 세월 당신은 무엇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어?
새끼. 민어 새끼요.
어디?
민어 새끼라고.
좀 삘 가네?
민어 새끼요.
어머어머! 소리 나는 거 봐.
민어 새끼가 나왔다. 어, 민어 새끼 맞아.
민놈이 물거나 알아 맞춰 봅시다. 들어가네. 요리 옮겨버렸어, 옮겨버렸고. 자, 물기만 하면 바로 동영상 찍어라.
피곤에 쩌든 아빠와 아들. 지금 시간
내다가 맨날 올리고,
한 시 십일 분.
안 올리고는 못 간다.
아직 상황은 방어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방어 네 마리, 장어 세 마리, 현재 스코어 민어 빵마리입니다.
세 마리.
<laughs>
이거 세 마리.
민어 새끼 세 마리, 아빠가 점점 정신줄 놓고 있습니다.
요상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아메.
바다를 향해 구애를 하고 있어.
바다를 향해 구애하고 있습니다. 지몬미. <laughs> 지몬미.
바다를 향해 구애를 구하고.
좋아요 부탁드려요.